자, 제가 지금 하고 싶은 건 뭔가요? 봤더니 원 밖에 한 점이 있는데요. 여기서 이제 접선을 그릴 거야. 근데 원 밖에서 접선을 그리면 몇 개가 생기죠? 두 개가 생길 겁니다. 이렇게 접선 하나, 이렇게 접선 하나. But 자, 원의 중심에서 접점에 발을 내리면 얘들은 다 뭐다? 음, 수직이죠, 수직. 그렇죠? 자, 그랬을 때 나는 지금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있지. 즉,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길이라고 하거든. 내가 요 점을 예를 들어서 P라고 하고 요 점을 내가 예를 들어서 T라고 할게. 난 지금 이 P부터 T까지의 길이 좀 구해보고 싶은 거야. 그런데 말입니다. 어차피 이 길이나 이 길이나 매한가지 똑같아요. 그래서 접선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면 이걸 구해도 괜찮고 이걸 구해도 괜찮아. 어차피 같으니까 Y, Y, Y 합동이잖아요. 그렇죠? 직각, 빗변 똑같아. 그리고 얘가 반지름이고 반지름이니까 알에이치에스 합동이야. 그래서 피티의 길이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저 길이 어떻게 구해? 딱 봐도 직각삼각형. 그래서 나 직각삼각형 갖고 한번 구해보려고. 자, 피티의 제곱은요, 뭐가 될까? 여기 제곱에서 요거 제곱을 빼버리면 되겠죠. 그러면 이거는 뭔데요? 이거는 점에서 점까지의 거리. 그죠? 그럼 이 길이는 뭐야? 반지름. 쉽네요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봤더니 얘는 뭐야? 엠 마이너스 에이 제곱 엔 마이너스 비 제곱에서 뭘 빼라고? 반지름의 제곱을 빼면 되는 거야. 그럼 피티의 길이, 최종 결론은 피티의 길이죠. 그럼 피티의 길이는 이제 뭔가 봤더니 루트 엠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엠 마이너스 비 제곱 빼기 알제곱이라는 거죠. 자, 이거는 어렵지 않은 공식이니까 좀 외워둡시다. 이게 왜 어렵지 않은 거냐면 다시 한번 좀 가정을 해볼게. 이 원방이 누군가요 했더니 이 원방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. 이 원방은 중심이 몇 콤마 몇? A, B죠. 그리고 반지름이 얼마짜리는 원이야? R인 원이야. 이렇게 생긴 원이 있고요. 원 밖에 한 점 누구 있어? 엠엔이 있단 말이야. 그렇죠? 근데 이 공식의 구조를 한번 잘 들여봤더니 얘는 너무 외우기가 편한 공식이라는 거지. 왜? 원 밖에 한 점이 있잖아. 그 X 좌표를요, 그냥 X에 대입하면 돼. 아, Y 좌표를요, Y에 대입하면 돼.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? 여기다 그냥 대입해. Y에다가 Y 좌표 대입해. 거기에다가 여기 있는 이 R제곱 있지. R제곱만 쓰리 슬쩍 이항시키면 이게 지금 피티제곱이야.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게 피티다. 그럼 뭐 한다고? 여기다 그냥 루트 쉬면 그냥 곧장 답이 나오는 거지. 자, 요거는 여기저기 저기서 활용도가 높은 공식이니까 잘 기억해 두고 써먹읍시다.